얘가 지금 한 생후 한 이 주? 이 주, 삼 주, 이 주, 삼 주 정도 된 것 같은데, 최근에 그 태풍 그 와가지고 얘가 그 뭐지? 이, 이 같이 있는 지금 사무실 쉐어하는 동생이 이제 아르바이트 하는 곳에서 어, 그 뭐지? 새끼들 같이 있었는데 다 죽고 얘만 살아남았다고 하거든요. 근데 어미는 없고 얘만, 얘만 있어가지고 데리고 왔는데, 지난주에 데리고 온 것 같은데 한 삼 일, 사 일 전? 추석 전에. 근데 지금 눈도 못 떴었거든요. 되게 조그만 애였는데 지금 한 오 일, 사, 오 일 정도 지났는데 눈도 뜨고 좀 커졌어요. 예전에는 한 주먹 반만 했는데 지금 이렇게 지금 주먹 정도 커졌죠, 얘가. 근데 지금 이게 우리가 저희가 지금 키울 지금 형편이 안 되는데, 예, 후배 놈은 지금 결혼을 해서 지금 그 집에 와이프가 있는데 와이프가 또 고양이 알러지가 있대요. 그래서 키우지 못하고 얘가 계속 지금 집에 데리고 갔다가 다시, 사-, 다시 사무실 데리고 왔다가 지금 이러면서 지금 키우고 있는데 큰일 났습니다. 지금 어떻게 합니까? 지금 살아있는 생명을 어떻게 함부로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또 밖에 아직 지금 어려서 젖을 못 뗀 상태라 밖에 둘 수 없는 상태고, 그 다음에 지금 애가 문제가 뭐냐면, 어, 얘가 지금 아직 응가를 안 하는 것 같아요. 지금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제가 뭐 자세히 알 수 없는 상황이어가지고 뭐라고 할 수가 없네요. 만약에 계속 함께 하게 된다면은 영상으로 기억은 할 수, 기록, 영상으로 기록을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장담을 못 하겠네요. 심지어 저도 고양이 알러지가 있습니다. 뭐 큰 건 아니고 눈두덩이가 가려워요. 고양이랑 같이 있으면 예, 눈두덩이가 가려운데 지금 아직 사-, 바뀌어가지고
삼 주? 삼 주 됐을라나?
괜찮은 것 같은데,
이 주?
지금 딱 누가 봐도 그 코리아 도둑고양이? 그 뭐지?
삼색 고양이, 삼색 고양이, 길고양이,
코리아, 코리아, 코리아 쇼테요? 코리아 쇼테어. 예, 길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고양이거든요.
삼색 고양이.
자, 아무튼 오늘 날짜가 지금 며칠이냐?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사일입니다. 월요일이고, 아, 수요일이구나. 수요일이고요. 혹시 계속 이 동생이 지금 고양이 집이라고 만들었는데 거의 뭐 햄스터 집처럼 <laughs> 이 뭐냐? 아, 너무 지금.